다음 날 밤 팔 시. 한강공원 구석진 곳. 정원은 약속 장소에 먼저 도착해 있었습니다. 밤바람이 차가웠지만 그녀의 눈빛은 흔들림 없었습니다. 검은색 원피스 차림의 그녀는 더 이상 과거의 차정원이 아니었습니다. 멀리서 노민구가 다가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는 불안한 듯 주위를 살피고 있었어요. 민구는 정원 앞에 멈춰섰습니다. 정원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오랜만이야, 민구야. 정원아. 너 정말. 이게 무슨 짓이야? 민구의 목소리에는 분노와 안타까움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정원은 차갑게 웃었습니다. 무슨 짓? 난 내 삶을 살고 있는 것뿐이야. 정원은 가방에서 작은 녹음기를 켜고 자신의 원피스 안쪽에 숨겼습니다. 내가 날 왜 보자고 했어? 박경신은 어디에 있어? 민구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너 박경신 건드렸지? 내가 그 자식한테 사람 보냈지? 너 정말 무서운 사람이 됐구나. 정원은 민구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내가 나한테 협박할 때부터 이미 각오한 일이야. 박경신이든 너든 내 앞길을 막는 사람은 누구든 제거할 거야. 제거라니. 내가 살인이라도 저지를 생각이야? 민구가 목소리를 높이자 정원은 주변을 살피며 그의 팔을 붙잡고 속삭였습니다. 조용히 해. 내가 나한테 온 목적이 뭐였는지 잊었어. 공난숙 회장에게 돈을 받고 나를 무너뜨리려고 했잖아. 민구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너, 그걸 어떻게 알았어? 모르는 게 없지. 내가 박경신을 납치하고 그 돈을 공난숙 회장에게서 받은 것도 다 알아. 정원은 민구에게서 한 발짝 떨어졌습니다. 민구야, 넌 선택해야 해. 오억을 받고 공난숙의 개가 돼서 비참하게 살 건지, 아니면 나랑 손잡고 내 미래를 찾을 건지. 너랑 손잡아? 내가 왜? 널 사랑했으니까. 그리고 내가 내 진짜 모습을 알고 있으니까. 내가 박경신한테 휘둘린 게 아니라는 거 알아. 내가 돈 때문에 그런 것도 아니라는 거 알아. 정원은 감정에 호소하듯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냉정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거 줄게. 복수. 널 버리고 떠난 나에 대한 복수. 공난숙이 내게 주지 못한 진정한 만족감을 줄 수 있어. 무슨 만족감? 내가 원하는 건 돈이 아니잖아. 나한테 인정받고 싶었던 거잖아. 날 다시 내 여자로 만들고 싶었던 거잖아. 민구는 흔들렸습니다. 정원의 말이 그의 가장 깊은 욕망을 건드렸기 때문입니다. 내가 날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 알아. 근데 왜? 왜 이러는 거야? 나도 너에게 미안했어. 널 버리고 도망친 거.
그래서 널 다시 찾은 거야. 나 이제 너밖에 없어. 정원은 민구에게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민구는 그녀의 향수 냄새에 취한 듯 눈을 감았습니다. 박경신. 그 자식 풀어줘. 그리고 공난숙한테 가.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정원은 민구에게 마지막 카드를 꺼냈습니다. 내가 내 진짜 영채 자리를 찾게 해줄게. 건양그룹 후계자. 내가 진세훈 대신 그 자리에 설 수 있어. 민구는 눈을 번쩍 떴습니다. 정원아, 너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난 이제 진세훈한테서 떠날 거야. 하지만 공난숙은 날 가만두지 않을 거고 넌 내가 떠난 후에 진세훈을 무너뜨리고 그 자리를 차지하면 돼. 정원의 제안은 민구의 야망을 건드리는 완벽한 유혹이었습니다. 진세훈은 황 실장을 시켜서 날 조사하고 있어. 곧 내 정체가 탄로날 거야. 내가 그 증거를 손에 넣고 진세훈을 치면 돼. 민구는 망설였습니다. 내가 널 믿을 수 있을까? 믿지 마. 대신 내 말대로 해. 내가 원하는 걸 얻게 해줄게. 정원은 민구의 귀에 속삭였습니다. 박경신이 잡혀있는 곳. 내일 밤 십 시. 나한테 알려줘. 내가 박경신을 찾을게. 그리고 널 공난숙의 심장부에 심을 거야. 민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정원의 마성적인 유혹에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알았어. 내일 밤 십 시. 문자로 보낼게. 정원은 민구에게서 돌아섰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차갑고 냉정했습니다. 그녀의 계획은 완벽하게 성공했습니다. 미안해, 민구야. 넌 그저 공난숙을 무너뜨릴 내 칼이 될 뿐이야. 정원은 가방에서 녹음기를 꺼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와 민구의 목소리가 선명하게 녹음되어 있었습니다. 같은 시각. 건양그룹 본사 부사장실. 세훈은 책상 앞에 앉아 황 실장이 가져온 서류를 보고 있었습니다. 서류에는 차정원과 주영채의 사진, 학적 기록, 지문 분석 결과까지 상세히 담겨 있었습니다. 황 실장의 목소리가 회의실에 조용히 울렸습니다. 부사장님, 두 사람은 동일 인물이 아닙니다. 지문과 디엔에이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세훈은 서류를 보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충격보다는 배신감과 분노가 그의 심장을 짓눌렀습니다. 차정원. 그녀가 나를 속인 거야. 저희도 경신패션 주영채 디자이너의 과거를 추적했습니다. 그녀는 이십 년 전 차기범 살인 사건의 피해자 주상철의 딸이 맞습니다. 세훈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살인사건? 네. 그리고 차정원. 그녀는 살인범 차기범의 딸입니다. 이십 년 전의 원한 관계가 지금까지 이어져 온 겁니다. 세훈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화려한 야경이 그의 눈에는 역겹게 보였습니다. 결혼. 복수. 그녀는 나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거야.
우리 집안 전체를. 세훈은 핸드폰을 들고 정원에게 전화를 걸려다 멈췄습니다. 지금 당장 그녀를 추궁하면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황 실장. 차정원에게 내가 이 사실을 알았다는 걸 절대 눈치채게 해선 안 돼. 네. 하지만 부사장님, 이 사실을 회장님께 보고해야 하지 않을까요? 아니. 이 일은 내가 직접 처리한다. 세훈의 눈빛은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황 실장. 지금 당장 이태원, 박경신이 마지막으로 포착된 장소를 중심으로 노민구의 행적을 추적해. 그리고 주하늘을 감시해. 주하늘 이사님을요? 응. 주하늘이 차정원을 돕고 있어. 공난숙 회장도 이 사실을 모르고 있을 거야. 세훈은 복수의 그림자를 느꼈습니다. 그는 정원을 사랑했지만 그 사랑이 배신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 사랑은 냉정한 복수심으로 바뀌었습니다. 차정원. 내가 나를 속인 대가를 치르게 해줄게. 내가 원하는 걸 모두 앗아갈 거야. 세훈은 정원을 향한 복수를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진짜 주영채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황 실장. 내일 아침 인천공항. 밀라노발 비행기 탑승객 명단을 확인해. 혹시 진짜 주영채가 돌아오고 있어. 그녀가 내 유일한 카드야. 세훈의 입가에 차가운 미소가 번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공난숙 회장의 집. 난숙은 침대에 누워 구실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구실장, 노민구 움직임 포착됐어? 네, 회장님. 어젯밤 차정원과 한강공원에서 만났습니다. 두 사람은 삼십 분 동안 대화했습니다. 난숙은 눈을 가늘게 떴습니다. 만났다고? 차정원이 노민구를 포섭하려는 거야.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희는 노민구를 믿을 수 없습니다. 회장님, 당연히 믿지 않아. 난숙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구실장, 계획비를 실행한다. 네. 계획비요? 노민구가 박경신을 데리고 있는 폐공장 위치. 바로 파악해. 그리고 교통사고를 준비해. 교통사고요? 누구에게요? 난숙은 차갑게 웃었습니다. 차정원. 노민구가 차정원에게 박경신 위치를 알려주기로 약속했을 거야. 차정원이 폐공장에 도착하는 순간 노민구와 박경신을 포함해 모든 걸 한 번에 정리하는 거야. 구실장은 난색을 표했습니다. 회장님, 노민구는 저희가 포섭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박경신은 실종자입니다. 닥쳐. 차정원을 제거하는 게 우선이야. 노민구는 배신자고 박경신은 이미 쓸모가 없어. 난숙은 단호했습니다. 그녀의 복수심은 이미 이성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주하늘. 그 자식도 감시해. 차정원한테 정보를 넘길 수도 있어.
알겠습니다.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난숙은 전화를 끊고 화장대로 향했습니다. 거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며 난숙은 독백했습니다. 차정원. 내가 내 딸 자리를 넘볼 때부터 이미 내 운명은 결정된 거야. 그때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난숙은 인터폰을 확인했습니다. 누구세요? 어머니. 저예요. 영채. 난숙은 심장이 멎는 듯 했습니다. 진짜 주영채가 돌아온 것입니다. 난숙은 재빨리 문을 열었습니다. 검은색 명품 선글라스를 낀 주영채가 캐리어를 옆에 두고 서 있었습니다. 영채야. 난숙은 영채를 껴안았습니다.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애써 참았습니다. 엄마. 잘 지냈어요? 영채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너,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왜 연락도 없이? 내 자리 찾으러 왔어요. 그 가짜 여자가 내 이름 팔고 진세훈 옆에 있는 거 더는 못 봐요. 난숙은 영채의 손을 잡고 거실로 들어갔습니다. 영채야. 지금 상황이 복잡해. 내가 알던 차정원이 아니야. 그녀는 복수를 위해 온 거야. 영채는 선글라스를 벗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증오로 불타고 있었습니다. 알아요. 차정원이 복수심에 미쳐서 여기까지 온 거. 영채는 가방에서 유에스비를 꺼내 난숙에게 내밀었습니다. 이 안에 차정원을 무너뜨릴 모든 증거가 있어요. 차정원의 과거, 작품 도난 사건 기록, 그리고 그녀의 진짜 신분. 난숙은 유에스비를 받아들었습니다. 영채야. 이 사실을 진세훈한테 바로 알릴 필요는 없어. 일단 내가 이 집에 들어와야 해. 엄마. 나 당장 진세훈한테 갈 거예요. 아니, 건양그룹으로 갈 거예요. 영채는 핸드폰을 들어 진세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세훈 씨. 나야. 영채. 진세훈은 마침 황 실장에게 보고를 받던 중이었습니다. 그는 전화 너머로 들리는 진짜 영채의 목소리에 놀라 숨을 멈췄습니다. 영채야? 너 어디야? 나 한국이야. 지금 건양그룹으로 가고 있어. 우리 할 얘기가 많아. 세훈은 전화를 끊고 황 실장에게 지시했습니다. 황 실장, 당장 진세훈을 막아. 아니, 그녀를 데리고 회장실로 와. 네. 회장실이요? 응. 모두가 보는 앞에서 차정원과 진짜 영채를 대면시킬 거야. 복수의 끝은 내가 정한다. 같은 시간. 정원은 드레스룸에서 나왔습니다. 검은색 원피스 차림의 그녀는 핸드폰을 손에 쥐고 초조하게 민구의 문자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정원은 인터폰을 확인했습니다. 주하늘이었습니다. 정원 씨. 저예요. 정원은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하늘 씨. 돌아가세요.
우리 할 얘기 없어요. 정원 씨. 저한테 온 문자가 있어요. 노민구한테서. 정원은 문을 열었습니다. 하늘은 정원에게 다가와 핸드폰 화면을 보여주었습니다. 민구가 저한테 보낸 거예요. 폐공장 주소. 정원은 놀랐습니다. 민구가 약속대로 주소를 보냈지만 왜 하필 하늘에게 보낸 걸까요? 민구가 왜 하늘 씨한테? 저희는 오랫동안 공난숙 회장님의 명령을 이행했습니다. 박경신을 처리할 사람으로 저를 의심했을 겁니다. 정원은 핸드폰을 뺏어 주소를 확인했습니다. 지금 당장 가야 해요. 안 돼요. 정원 씨. 하늘은 정원의 앞을 막아섰습니다. 공난숙 회장님이 계획비를 실행했습니다. 이 주소는 함정이에요. 당신이 도착하는 순간 노민구와 박경신과 함께 당신도 제거하려는 계획이에요. 정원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교통사고. 아니면 폭발. 난숙은 당신을 절대 살려두지 않을 겁니다. 그럼 박경신은요? 이미 죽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가야 합니다. 당신을 살려야 합니다. 정원은 결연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니, 난 가야 해. 민구가 날 믿고 주소를 보냈을 리 없어. 민구도 날 이용하고 있는 거야. 정원은 핸드폰을 하늘에게 내밀었습니다. 하늘 씨, 이걸 세훈 씨에게 보내주세요. 노민구와 박경신에 대한 모든 녹음 파일을요. 내가 죽으면 이 진실을 밝혀주세요. 정원 씨, 당신 혼자 갈 수 없어요. 난 이제 차정원이 아니에요. 난 주영채예요. 스스로 내 운명을 개척할 거예요. 정원은 문을 열고 뛰쳐나갔습니다. 하늘은 그녀의 뒷모습을 보며 절망했습니다. 정원 씨. 하늘은 핸드폰을 들고 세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세훈의 핸드폰은 꺼져 있었습니다. 세훈은 이미 진짜 영채와 함께 건양그룹 회장실로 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늘은 정원의 차를 쫓아 달려나갔습니다. 정원 씨, 내가 당신을 지켜줄게요. 반드시. 어둠 속을 달리는 정원의 차. 그리고 그녀를 쫓는 하늘의 차. 두 대의 차는 폐공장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인천공항에서 막 도착한 진짜 주영채는 캐리어를 끌고 난숙의 집이 아닌 건양그룹 본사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핸드폰에는 세훈에게서 온 문자가 떠 있었습니다. 영채야. 당장 건양그룹 본사 회장실로 와. 진짜 영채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차정원. 내가 내 무덤을 파는구나. 세 명의 여자와 세 명의 남자. 진실을 아는 자와 속은 자. 그리고 복수를 갈망하는 자들. 이들의 운명이 폐공장과 건양그룹 회장실이라는 두 장소에서 충돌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이 이야기를 이어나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